전국에 계신 막걸리 애호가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막걸리 전도하는 설도사입니다.
아, 예, 옆에 강, 강아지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예.
예.
오늘은 먼저 멘트를 치고 들어오시네.
에.
자, 오늘은 피디의 농간에 완전 놀아났죠.
이번에는 장난이 없겠지?
장난 없습니다.
어, 장난 없고.
예, 정확하게 진지하게 합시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또 아직 우리는 일 년 사이에 뭐 코로나 끝났으면 좋았는데 아직까지 이어져 있어갖고 오늘도 안 되는 마스크로, 예, 안 되는 마스크로 눈 가리고 할 거고요.
어. 글쎄 말이야. 그 마스크로. 자,
이거 보시면은 저희가 한 번씩 다 했던 거예요. 근데 이 대대포 막걸리, 이 대대포 블루, 요거는 아직 한 번도 안 했고 실, 실제로 안 돼.
어, 어. 자, 잠깐 소, 소개를 좀 해보지. 이게 어떤 술인지.
요거는 이제 담양의 대표적인 술이고 담양 죽향도가라는 회사에서 만든 거고, 이게 매년 탁주 부분 대상을 차지해요.
음, 담양에서 나는 거야? 어, 어, 대대포가.
예, 제게 왔다면 이게 항상 일 등, 느린마을이 이 등, 해창이 뭐 삼 등 뭐 이런 식으로 갔던 것 같은데 굉장히 유명한 술이죠.
음,
근데 가격은 다른 거에 비해서 조금 저렴한 편.
어,
예, 이거, 이거 괜찮아요. 근데 여기 아직 맛을 한 번도 안 보셔보셨잖아요.
그래요. 음, 못 봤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맛을 봤어요.
어때? 기뜸을 해줘야지. 야, 아, 이러다가 이거 저기 오 대 사로 내가 지는 거 아니야?
알려드릴까요? 아, 이게 대표적으로 이거만 하면 다 한 건데, 이거는 꿀!
음, 그렇지. 꿀맛.
꿀맛이 나요.
어, 오케이.
어, 됐다. 예.
됐어?
이게 누르니까.
안 보이지?
예. 예.
어, 오케이. 자, 이거 백 퍼센트 안 보입니다. 어디 있어?
아, 다른 때 들었었는데 말씀하셔서 못 들었습니다. 이 소리가, 어,
어? 소리, 어, 소리, 소리.
깔끔한 소리인데요.
왜 소리가 안 들리지?
어, 이거 뭐 탄산이 거의 없는 소리예요, 일단.
어, 맑은 소리네. 이건 복순도가 아니다. 첫 번째.
복순도가도 이제 탄산 다 날라갔을 거예요, 사실 딸 때.
이거, 자,
그런 얘기하면 <laughs> 복순도가 하면 어떡하려고 그래. 자, 이게 지금 짠 못하니까 그냥 드시죠.
이것이, 자, 이것이 무엇이요? 이것이 무엇이요?
정이요 앞에, 앞에 보고. 자, 한잔 하시죠.
정이요, 같이 드시죠.
예. 아, 이 냄새 알았다.
음, 이거는, 이건 대번에 알지. 자, 준비됐습니다.
저는 아직이요. 제가 좋아하는 거라 좀 더 먹을게요. 예.
아, 벌써 반응이 오지 않나? 한번 딱 입 대는 순간.
아이, 맞죠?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해창!
아이고, 이 처음부터 탈락됐다. 이건 해창이 아닙니다.
그럼
느린마을입니다.
아,
아, 여기서부터 차이가 나는겨. 자,
자, 정답은 뭐죠?
정답은 나루생 막걸리입니다.
뭐야?
아, 나 근데 솔직히 나루생이랑 헷갈렸어요.
야, 나루생이 이런 맛이 있었나? 제, 제가 너무 배신당한 느낌인데.
나루생이랑 헷갈렸어. 아,
야, 이게, 야, 그, 그게 아니고 이거 첫 번, 첫 번째 건, 야, 생략할 수 느린마을입니다.
이 첫 번부터 이런
이 처음부터 탈락됐다.
많이 당황하셨네.
아, 이거 뭐야? 이, 이러면 내가 헷갈려 버린다고 이게.
야, 이거를 야,
와, 어떻게 해서 나루생이 이런 맛이?
뭐 같은 거 아니야?
야, 너 뭐 이래? 참, 그런 미묘한 참 맛 차이를 못 느껴?
네.
준비됐습니다.
하나, 둘, 셋. 느린마을.
나루생.
같은 거야 혹시?
난 나루생. 같은 맛이야.
이게 같은 맛이야.
여기가 느린마을이고 여기가 나루생이요.
맛 차이를 못 느껴? 아니, 야, 네가 나루생이고 내게 느린마을이래.
아니, 여기 거기 나루생이 한 번 더.
아, 장난치면 안 된다니까.
아, 이상하다.
그래, 내가 그래서 이게 같은 맛인데 이게.
이거 이거 내, 나 그것 때문에 헷갈려 버렸어. 그 말 때문에. 이 설도사의 명성에 금이 가게 만드네.
아니 이러다가 뭐 한 뭐 다섯 번 다 그냥 같은 거 따르는 거 아니야?
나 헷갈려 이제. 맛 차이를 못 느껴?
어, 냄새.
아, 이거는 내가 맞추지.
아우, 드디어 왔네.
아, 음.
아, 저는 뭐, 예. 막 두 개 섞고 그러면 안 돼요. 두 종류를 한 번에.
아이고, 됐습니다. 저는 준비됐습니다.
저 됐어요.
자, 하나, 둘, 셋, 해창.
해창.
네, 정답입니다.
아,
오, 우리 드디어 일 점을 찾았네. 오.
정확도가 너무 떨어지니까
아니, 저기 해창 막걸리는 제일 자신 있잖아. 근데 다른 막걸리들은 헷갈리기 시작했어. 맛 차이를 못 느껴?
저 냄새만 봐도 딱 알 것 같아요. 이건 느린마을입니다. 냄새는.
밀키한 맛.
크, 냄새부터 느린마을이었어요. 자, 저는 느린마을입니다.
음, 밀키한 맛. 느린마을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느린마을.
느린마을.
제가 바꿀 기회를 주겠습니다. 바꿀 기회.
바꿀 기회를 다시 쓰고.
아, 나는 아무리 봐도 느린마을인데?
어? 바꿀 기회를 준다고?
네.
그러면 느린마을 갑니까?
저는 느린마을. 전, 전 노, 노빠꾸.
노 바꾸?
예. 하나, 둘, 셋. 느린마을.
느린마을.
네.
맞았어요?
강아지님은 느린마을이고 도사님은 대대포.
오!
아이고. 어? 어, 저, 저 소리는.
아, 복순도가 소리인데 저게 또 페이크일 수 있어. 저거 또 까놓고 딴 거 따를 수도 있잖아요.
아, 지금 피디가 하는 거 보면 그래. 내가 볼 때는 복수 딱 해놓고 다른 거 따를 거다. 봐라. 아, 이게 서로 피디하고 이 머리 싸움 하고 있으니. 야, 이거 피디가 일 년 만에 또 머리가 더 좋아진 것 같아.
음, 소리 봐 이거.
어, 형님, 형님 잔은 탄산 소리가 계속 나네.
그래, 그러면 복순도가 아니야. 우리 또 트릭을 써야지.
다 따랐잖아요, 그죠?
네.
다, 다 따랐어?
어, 새로운 냄새야. 새로운 냄새야. 아이, 알겠어. 알겠어. 아, 야, 오늘 저는 하나 빼고 다 맞힐 것 같아요.
아이.
아, 아셨어요?
자, 알았지?
하나, 둘, 셋 하시죠.
하나, 둘, 셋.
대대포.
대대포. 어? 나하고 같은 걸 한 거야?
대대포.
어, 너 대대포. 나, 나는 마셨으니까 알지.
저는 확실한 대대포.
대대포.
도사님은 느린마을.
못 마셨지롱.
저는
네, 강아지는 대대포입니다.
오!
예. 아, 이건, 야.
뭐 <laughs> 마셨으니까 안다고요?
야, 그, 지금 사,
그냥 평생 장수만 드세요. <laughs>
그럼 이, 이러면 삼 대 일입니까? 예를 들어서 이 세 가지 맛 이거하고 요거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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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주면 구분할 수 있겠어?
그럼요. 한 모금씩만 따라줘도 다 맞출 것 같아요.
리얼리?
아, 예. 첫 번째 대대포, 두 번째 느린, 이거 나루.
맨 마지막에 정정한 게 맞았어요.
그렇지.
어, 정정했잖아 다시.
어, 저, 정,
정정, 정정했잖아요 제가. 정정하고 들으세요.
나도 이 그런 식으로 하면 나도 다 맞춰. 다 맞춰. 조금씩만 부어줘, 조금씩만. 음, 이거는 나루.
아니 이렇게 잘 맞추실 거 왜 약간 자,
이건 느린마을. 맞아, 마셔. 이게 나루.
자 안대 벗어주세요.
짠? 어떻게 됐어?
이게 순서예요. 마지막 맞추셨어요.
마지막?
네. 첫 번째가 느린마을이었어요.
그래요?
나루가 <laughs>
자, 수, 수정하면 안 돼요? 아이고. 야.
재미라는 거지 뭐, 그죠?
그럼. 자, 나는 요거를 이제 절반을 지금 채웠거든, 복순도가를. 이제 피디님이 절반을 채워, 가득 채워줘.
따를 때, 따를 때. 어우, 벌써 취하네.
자, 먹어볼까?
야, 또 헷갈리네. 아, 이게 또 두 가지가 헷갈려요.
뭐가 헷갈리노? 헷갈리네.
복순도가,
저는 나루생.
아, 이게 복순도가 플러스, 아, 내 나루생이야?
네. 예.
복순도가 플러스 나루생이 들어왔다 이거지.
예, 해창 아니면 나루생인데 이건 저는 나루생으로 가겠습니다.
나는 복순도가 플러스 대대포.
에?
수정을 깨줄게. 내가 내 딱 양보해줄게. 뭐라 그랬어?
저는 나루, 나루생으로 가겠습니다.
나루생으로?
예.
어,
도사님은 아까 대대포.
나도 수정해도 되나? 어?
<laughs> 예, 하십시오, 하십시오, 하십시오.
해도 돼?
예, 하세요, 하세요.
그래요. 나는 느린마을로 간다. 아, 바꿨다 갑자기. 아이씨.
느린마을.
어, 아, 그대로 가야 되는데 내가 잘못 바꾼 것 같은데 느낌이. 그래도 네가 또 기회를 주니까 갑자기 바꾸고 싶네.
아, 이게, 이게 냄새가 약간 해창 나루생 둘 중에 하나인데.
너는 지금 나루생으로 갔지?
자, 다 말려줘. 나루생, 전 나루생.
나루생이고 나는 느린마을이고.
예.
자, 반대를 벗어주세요.
자, 하나, 둘, 둘, 셋. 짠.
자, 각자 앞에 있는 겁니다.
자, 뭐?
나루생.
나루생. 어, 이거 느린마을.
어, 둘 다 맞췄네 그러면은?
아니지, 니는 해창. 그러니까 네가 진 거야. 아유, 아이, 느린마을 그 딱, 난 느낌 딱 왔거든.
아, 눈물 난다.
아이고. 어? 야, 그러면 지금 뭐야? 지금 스코어가 어떻게 돼?
둘 중에 하나.
야, 그, 그 느낌 안 오나?
<laughs> 아, 목소리가 엄청 커지셨네요.
어, 야, 나는 뭐 바로 딱 오더만 딱 입에 넣으니까 느린마을 딱 바로 왔잖아.
<laughs> 아니, 수정해서 느린마을 가셨잖아요. 처음에 대대포셨잖아요.
그랬나? 아이고.
자, 앞으로의 그 포부를 말씀해 주십시오.
저는 전도사로서 올해도 또 열심히 전도해가지고 모든 국민들이 막걸리를 마시는 그날까지 열심히 전도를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 같이 한잔 하시죠.
한잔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막걸리 많이 드세요.
Happy New Year.